친구들 안녕하세요. 일주일 동안 잘 지났나요? 지난 한 주간은 바람이 쌩쌩 불고 추웠어요. 친구들 모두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잘 지내고 있죠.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예배하러 나온 우리 친구들을 진심으로 환영해요. 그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서 함께 하나님을 찬양해요.
할렐루야. 창세기 일 장 일 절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Hallelujah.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Hallelujah. God made all things. God is so big. God is almighty. Hallelujah. God is almighty. Hallelujah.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왕, 왕, 나는 왕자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다.
공, 공, 나는 공주다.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다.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내 앞길 가로막는 자 모두 다 물리치리라. 이 세상을 앞장서가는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다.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 주세요.
지금 이 시간은 하나님께 사도신경을 고백하는 시간이에요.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사도신경을 하나님께 고백해요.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자, one, two, three, four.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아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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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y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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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지막 아멘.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사도신경 우리의 신앙 고백.
망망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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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개구라, 무슨 일이야? 무슨 일인데 이렇게 내 이름을 부르는 거니? 글쎄, 예수님이 또 오늘 놀라운 일을 사람들에게 보여주셨대. 무슨 일인데 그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배부르게 먹여주셨대. 그래? 우와, 신기하다. 어떻게 그런 일이? 이게 바로 오병이어 사건이지. 너 이야기가 궁금하지 않니?
오, 나 너무 궁금해. 그럼 우리 유아 유치부 친구들과 함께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나서 함께 이야기를 들어보자. 그래, 그래, 좋아. 친구들, 말씀 속으로 여행을 떠날 준비가 되었나요? 그렇다면 함께 떠나볼게요. 말씀 속으로 슈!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요한복음 육 장 십일 절 말씀. 아멘. 와글와글와글 북적북적북적 와글와글와글와글 북적북적북적 많은 사람들이 모여 있었어요. 예수님을 보기 위해서 다들 모여 있었죠. 우와, 예수님이다. 예수님의 말씀 듣고 싶어. 예수님의 말씀 잘 들어야지. 사람들은 모두들 예수님의 말씀을 잘 귀 기울여 듣고 있었어요. 어느새 어둑어둑 날이 껌껌해지기 시작했어요. 그때 소리가 들렸어요. 꼬르르르륵, 꼬르르르륵, 꼬르르르륵. 이 소리는 어디에서 나는 걸까요? 바로 사람들의 뱃속에서 나는 소리였어요. 사람들이 배가 고픈 거예요. 예수님께서 빌립에게 말씀하셨어요. 빌립아, 사람들이 많이 배가 고픈 것 같구나. 우리가 어디에 가서 먹을 것을 사서 사람들에게 줄 수 있을까? 빌립이 예수님께 말하였어요. 예수님, 이렇게 많은 사람들을 먹이려면 아주 많은 돈이 필요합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인 안드레가 한 아이를 데리고 예수님께 왔어요. 예수님, 이 아이에게 먹을 것이 있습니다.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아이는 자기가 먹으려고 가지고 온 보리떡과 물고기를 예수님께 드렸어요. 예수님께서는 이것을 받으시고 말씀하셨어요. 사람들을 들판에 앉게 하여라. 친구들, 이 자리에 모인 사람들은 몇 명이었을까요? 오천 명이나 되는 아주 많은 사람들이었어요. 보리떡 다섯 개랑 물고기 두 마리로 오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을까요? 어떻게 되었을까요? 예수님께서는 보리떡과 물고기를 들고 하나님께 기도하셨어요. 하나님, 귀한 음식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기도가 끝난 뒤 보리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기 시작했어요. 제자들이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고 또 나누어 주었어요. 그런데 놀라운 일이 일어났어요. 아무리 나누어 주어도 보리떡과 물고기가 떨어지지 않는 거예요. 냠냠냠냠 쩝쩝쩝쩝 오물오물오물 사람들은 맛있게 모두들 먹었어요. 그리고 놀라서 서로 말하였어요. 우와, 어떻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먹을 수 있지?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 맞는 것 같아. 맞아, 하나님의 아들인 것 같아. 사람들은 놀라하며 함께 이야기를 하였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남은 조각을 다 모아오라고 말씀하셨어요. 남은 조각들을 다 모았더니 글쎄 열두 바구니나 되었어요. 사랑하는 유아 유치부 친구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어떤 놀라운 일을 행하셨나요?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많은 사람들을 먹여주셨어요. 그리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나 되었어요. 이렇게 예수님께서 놀라운 일을 하실 수 있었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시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친구들, 오늘도 우리 친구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분이세요. 우리가 필요한 것들이 있을 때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분이세요. 예수님, 저에게 먹을 것을 주세요 하면 먹을 것을 주시고요. 예수님, 저에게 친구를 주세요 하고 기도하면 친구를 주시고요. 예수님, 제가 아파요 하면 우리의 몸을 깨끗하게 고쳐주시는 분이 바로 예수님이세요. 이렇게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을 믿나요? 아멘! 그리고 지금은 코로나로 인해서 우리 모두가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우리가 예수님, 코로나가 빨리 지나가게 해주세요. 예수님, 아픈 사람들을 고쳐주세요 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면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더 놀라운 일들을 보여주실 거예요. 이런 예수님을 믿고 나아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저를 따라 함께 외쳐볼게요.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한 번 더 따라해 볼게요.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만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도 우리 친구들의 삶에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 감사합니다. 우리 친구들이 어렸을 때부터 이 예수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도록 축복해 주세요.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은 하나님께 헌금을 드리는 시간이에요. 우리의 모든 필요를 채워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헌금을 드려요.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다시 한번.
동전 하나 동전 둘 칠 일 동안 모아서 하나님께 드려요. 기쁨으로 드려요.
먹고 싶고.
먹고 싶고 갖고 싶은 욕심도 있지만 예쁜 마음 정성 모아 하나님께 드려요.
친구들, 오늘 말씀의 포인트를 기억하나요? 우리를 위해 놀라운 일을 행하시는 예수님을 믿어요. 였습니다. 이 말씀 꼭 기억했으면 좋겠어요. 한 주간 우리 친구들을 위해서 놀라운 일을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을 만날 수 있기를 바래요. 우리 모두 다 건강히 지내다가 다음 주 이 시간에 또 만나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조이 챈트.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 말씀. 안녕.
조이 챈트.